자, 같이 인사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신상맨입니다. 오늘 <laughs> 이렇게 얼음 위에서 우리 오늘 게스트가 있습니다. 저희 첫째 딸이고요. 둘째하고 셋째, 총 아이가 3명인데 오늘 첫째 딸만 데리고 데이트를 나왔습니다. 일단 오늘 뭐 빙어 낚시를 좀 하러 왔습니다. 빙어 낚시를 하러 왔고, 아직 얼음은 이제 주위에 좀 하고 계신 분들께 여쭤보니까 20cm 정도 얼어 있어서 안전한 걸 확인하고 이렇게 같이 진입을 했고요. 딸아이가 방학이기 때문에 빙어 낚시의 어떤 그런 추억도 남겨줄 겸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카즈미 알파룸 오토룸 텐트를 빙어 낚시에 활용해보면 어떨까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번에도 언급한 바가 있는데 그걸 오늘 한번 실현해보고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이니 몇 마리 잡을 거야?
10마리 잡을 거예요.
자, 아이니는 10마리면 된다는데 오늘 또 저희 집에 식구가 기다리고 있는 아이니 동생이 2명, 또 아내까지 있기 때문에 다 같이 먹으려 그러면
20마리?
20마리보다는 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세팅하고 오늘 또 텐트 소개시켜드리면서 활용하고 또 어떤 느낌인지 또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사실 일반적인 이런 텐트는 아니고요. 목적은 화장실 겸 샤워실 텐트로 나왔지만 그 외에도 활용도가 상당히 저는 높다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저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자 오늘 갖고 왔습니다. 일단 펼치는 데는 뭐 대략 1분 미만이기 때문에 이게 말 그대로 원터치 텐트예요. 그래서 빠르게 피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고, 아니 이거 가방 밑에 거 꺼내. 옆으로 밀어. <laughs> 오늘 이렇게 딸내미가 적극적으로 도와줘서 일이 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지난번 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짧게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이렇게 우산처럼 오므려져 있습니다. 그거를 그냥 이렇게 펼쳐만 주시고 사면으로 펼쳐 주시고, 자, 이렇게 꺾여 있는 관절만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요 위에 부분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산처럼 접혀있던 거를 이렇게 펼쳐만 주신 다음에 요 위에 상단부를 위아래 이렇게 벌려져 있는 거를 그냥 끼기만 하면 거의 90% 끝났습니다. 여기서 이게 오토 폴대예요. 그래서 똑딱할 때까지 그냥 펴주시면 됩니다. 똑딱. 그리고 이쪽도 똑딱. 자, 아이도 한번 펴봐. 쭉 잡아당기고 똑딱할 때까지.
응, 바람. 네.
아빠가 해볼까? 자, 이렇게 보면 똑딱 됐지? 자, 이렇게 위에만 결합해 주신 다음에 폴대만 잡아 빼시면 이제 99% 끝났습니다. 나머지 1%는 요 텐션을 잡아주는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폴대 연결만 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면 텐션이 잡히면서 설치는 다 끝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피칭은 뭐 한 1분 만에 다 끝냈습니다. 말 그대로 뭐 이렇게 뚝딱뚝딱뚝딱 펴주기만 하면 다 끝나는 일이고, 이 텐트를 왜 빙어 낚시에 갖고 왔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엄청 빨리 설치했지?
네.
자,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 바닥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자, 저 벽에 걸려 있는 게 사실 바닥 메쉬망이에요. 샤워할 때는 저게 물이 뭐 이렇게 배수가 되고 할 수 있게끔 발판까지 해서 여기 이제 바닥에도 연결이 되지만 저걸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저렇게 위에다 걸어 놓은 것만으로도 이렇게 바닥이 완전히 개방되게 됩니다. 그래서 따로 바닥에 가위질을 하거나 이렇게 커팅을 할 필요가 없이 아예 바닥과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빙어 낚시 이런 얼음 낚시하기에 최적의 텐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갖고 와봤습니다.
바닥이 엄청 그쵸? 엄청 깊었었나 봐요.
자, 이렇게 주위 계신 분께 좀 부탁드려서 아이소거 빌려서 일단 얼음을 뚫었습니다. 얼음을 이렇게 해서 좀 뚫어놨고요. 정리는 다시 해야 되고, 일단 저희는 간단하게 진짜 뭐 말 그대로 한두 시간 정도 하러 왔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게 세팅을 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아베나키에서 나온 알루미늄 박스를 갖고 와서 이렇게 간이 테이블로 활용하고 있고요. 이게 차광력이 상당히 좋고 암막 효과가 있는 텐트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두워요. 그래서 랜턴도 미리 이렇게 켜놨고요. 그리고 우리 딸아이와 같이 음악도 들을 스피커도 이렇게 갖고 왔고요. 그리고 짐은 안에다 이렇게 다 넣어놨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또 크레모아 랜턴을 하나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ventilation 환기구창이 이렇게 위쪽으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다 사실 난로를 피워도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춥지 않아서 난로는 안에 넣어놨습니다.
아빠 엄청 밑으로 내린 거예요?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준 다음에 이제 바닥에 딱 그 아까 돌 있지?
네. 네.
그 쇠가 바닥에 닿으면 그 위로 이렇게 하나씩 다 달려 있잖아.
네.
그러면 그때 이제 무는 건데,
오.
이게 바닥에 이렇게 찍어줘야 돼. 여기가 지금 좀 깊은 거야.
이거 바닥이 엄청 깊은 것 같은데? 얘가.
아니, 이거 봐봐. 움직이지?
움직인다. 빨리 아빠 빨리 올려.
이게 입질하는 거야, 이제. 입질하면 여기가 막 떨리지?
네.
뭐 걸려 있는 것 같은데?
어?
올려볼까?
있다!
있다!
잡았다! 이거 빙어다!
우와!
투명하지?
네. 나 이거 찍을.
빙어다!
빙어.
빙어다! 여기를 눌러주는 거야.
응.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지.
네.
그러다가 얘가 이렇게 막 돌아가잖아.
네.
근데 얘가 딱 멈출 때가 있을 거야. 멈췄지?
네.
그 이제 바닥에 찍힌 거야.
네.
그러면 그렇게 기다렸다가 살살 들었다가 또 기다렸다가 다시 내려놓고, 이제 여기서 막 바다다다다 움직일 거야. 자, 이렇게 딸아이하고 지금 빙어 낚시를 하면서 빙어 한 마리 막 잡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장점이 일단 차광력이 상당히 뛰어나고, 그래서 안에 사생활이 완전히 보호가 됩니다. 그래서 주간이건 야간에 또 후레쉬를 켜놔도 안에 실루엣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내가 사생활이 노출되지 않으면서 낚시를 하고 싶으신 경우는 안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고 그 안에 아예 문을 닫아 놓고 낚시를 하셔도 가능한 그런 텐트이고, 일단은 이게 아시다시피 여러분 pack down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사실 오늘은 바람이 그렇게 불지 않고 이곳에 바람이 아예 불지 않고 딸아이와 그렇게 오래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임시적으로 펼쳐놓기만 하고, 일단 저희가 갖고 온 이런 박스 같은 걸로 눌러놓기만 했는데, 정상적으로라는 pack down을 해야 돼요. 근데 일반적인 팩 그리고 망치로 두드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금이 가고 깨질 수도 있지만 또한 고정이 완전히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pack down에 이제 연결을 해놓으면 나중에 바람이 불었을 때 그게 확 뽑혀버리면서 제 2차, 3차 사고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얼음 낚시를 하실 때는 아이스용 팩이 따로 있습니다. 약간 나사 모양 같이 볼트 같은 스크류 방식의 아이스팩이 있기 때문에 꼭 아이스, 움직여?
움직인다.
좀 기다려. 좀 아이스팩을 갖고 와서 그런 아이스 pack down을 꼭 해서 텐션이나 이런 걸 다 잡아 놓으시고, 올려봐.
아빠 움직여요. 아빠 이거 어떻게요?
요 버튼을 누르면 돼. 그렇지. 네, 이렇게 <laughs> 아이와 낚시를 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응? 아빠.
여기 버튼을 꼭 눌러. 자, pack down을 꼭 하셔서 텐션도 텐션이지만 바람이 불 때는 날아가기 때문에 꼭 pack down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요.
우와, 잡혔다.
잡았어?
네.
아인이가 혼자 잡은 거네?
네.
왜 한 마리밖에 안 나왔지?
그러게요.
봐봐, 가까이서 보여줘봐. 가만히 있어야 돼. 흔들리네? 이거 빙어인가 보다, 아인아.
헉, 빙어다.
얘 빙어다.
<laughs>
<laughs> 아인이가 어떻게 또 혼자 오늘 처음 아빠랑 처음 해보는데 바로 잡네? 잘했어. 자, 그리고 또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장점이 일단은 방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에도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다 갑자기 눈이 내린다, 비가 온다 그러면 이 안에 일단 짐들 같은 경우도 안에 넣어놨지만 사람도 안에 들어가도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안으로 바로 피신해서 계속 낚시 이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안에 이렇게 짐들을 좀, 이게 상당히 부피가 그래도 있는 짐들이에요. 짐들을 이렇게 다 놓아놓고선도 혼자 쓰기에는 아주 널널합니다. 제 발을 이렇게 뻗어도 한참이 남아요. 이만큼이 더 남고, 여기다가 얼음을 뚫어놓고 그냥 앉아서 이렇게 낚시하시고, 옆에서 이렇게 커피 마시고, 그리고 여기 스피커 음악 틀어놓고, 여기다가 난로를 놓으시던지 난로는 여기 위에다 또 올려놓으셔도 되고, 여기에 테이블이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도 여러분 요 사각형이 한참 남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1인으로 쓰시기에는 상당히 널널하고, 그리고 아빠는 앞에서 낚시하고 딸내미는 이제 좀 춥다 그러면 안에 난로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안에 들어와서 좀 쉴 수 있게끔, 그리고 릴렉스 체어 같은 경우는 눕혀지기 때문에 사실상 누워서 잘 수도 있고, 네, 활용도는 참 좋은 텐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위에 고가 상당히 높고 ventilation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 열이 위로에서 빠져나가서 충분히 환기는 아주 잘 이루어지고, 네, 그런 것들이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FM 라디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이렇게 위로 해야 돼. 아빠 또 왔다.
뭔가?
응. 다시 남아. 자, 이제 저희는 더 추워지기 전에 이제 딸아이와 같이 철수할까 합니다. 너무 추워지기도 하고 밤 되니까 확 추워지지.
네.
지금 밤 되니까 너무 추워져 갖고, 그리고 요 쩡쩡 소리 나는 게 얼음이 다시 어는 소리래요. 그래서 저희는 깨지는 소리인 줄 알고 겁먹었는데 그만큼 저녁에는 다시 일교차 때문에 다시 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더 빙어 낚시를 즐겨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저희는 이만 여기서 철수하고 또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가자!
튀김 이거 올리면 괜찮은 거야.
자, 먹어보세요.
아, 두 개, 두 개.
아니야, 아빠랑 엄마도 먹어야지. 한 개만 먹어.
하나씩 먹어야지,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 이걸 찍어 먹어.
이거 찍어 먹어야지, 찍어서.
전 얘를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 최연, 맛있냐고?
응.